맨토라에서 공부하자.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습니다. 장인은 기초를 잘 닦은 사람이 됩니다. 첫 문제는 SSEN 수2 팔백구십팔 번 절대값을 포함한 정적분 문제라는 타이틀을 붙일까요? 이 에프엑스만 그리면 정적분을 쓰지 않고도 풀 수 있습니다. 그 범위를 나누는 방법 배웠죠? 어떻게 나눈다? 어떻게 나누면 돼요? 음? 절대값이 뭐가 되는 값? 영이 되는 x를 기준해서 나누겠습니다. 하나는 마이너스 일, 영, 일. 구간을 총 몇 개를 구분해요? 네 개를 분리하면 돼요. 마이너스 일, 영, 일. 그래서 기역 범위라면, 자, 이 녀석을 에프와이 원이라는 표현을 쓸까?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절대값 안에 부호는 음수, 두 번째는 음수, 세 번째도 음수니까 양수가 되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면 돼요. 자, 따라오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세요. 마이너스 삼 엑스가 그려지네. 두 번째, 와이 투는 이 범위입니다. 이 범위, 어떤 범위? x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영 미만일 때는 마이너스 영 점 오를 대입해보세요. 양수네? 그냥 나와. 마이너스 영 점 오. 음수네? 양수가 되기 위해서 마이너스 달고 나와. 마이너스 영 점 오니까 마이너스 x 그대로 나와. 슥, 슥 계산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그려지죠. 마찬가지야. D급 범위랑 리을 범위도 똑같이 나올 겁니다. 무슨 대칭일까 이건? 그렇지. Y축 대칭, x equal 영 직선 대칭에서 좌우 대칭이 나와요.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 D끝은 모르긴 몰라도 이거의 y자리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한 게 나올 겁니다. x, 아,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자, 무슨 말인지 실제로 계산해 볼게. 이 D급 범위는 x 범위가 영 이상 일 미만이에요. 이 범위일 때는, 자, 한 개만 더 그려드릴게요. 이 녀석은 영 점 오 대입하면 되겠죠, 그지? 영 점 오 대입하면 양수네. 영 점 오 대입해 보세요. 음수니까 양수가 되기 위해서 마이너스 달고 나와. 영 점 오, 어, x 그대로 나와. 슥슥 지워지면 결국 x 플러스 이 어때요? x는 마이너스 x를 대입한 식이 나오지요. 자, 실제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쭉쭉 x축, y축을 좀 작게 그릴게. 컴팩트하게. 그 기준되는 직선을 한번 표현해 볼게. 첫 번째는 마이너스 일, 두 번째는 영, 그 다음에 일. 이렇게 세 개를 분리할게요. 자, 따라오죠? 자, 그럼 첫 번째 형태는, 기역 형태는 어때? 와이 원이라는 것은 어떤 그림? 마이너스 삼 엑스잖아. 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인, 어? 빠르진 않죠? 그런데 이렇게 그려지네.
어떤 범위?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범위에서만 그려지잖아. 따라오나요? 그래서 와이 원은 마이너스 삼 엑스, 단 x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성립한다. 두 번째 초록색 함수 한번 보세요. 와이 투는 어떻게 그려져요? 기울기 마이너스 일, y절편 이인 직선이잖아. 그렇네? 어? 대충 그리면 맞아요. 하지만 구간은 이만큼만 성립한다고. 따라오죠? 어때요? 영 이상 뭐 미만? 일 미만, 이 번, 아, 마이너스 일 이상, 쏘리, 쏘리. 영 미만만 성립하지. 이 초록색 형태가 와이 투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하지만 어떤 범위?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은 범위만 그려진다고. 똑같은 원리지. 세 번째, 이 파란색 형태는 똑같이 y축 대칭한 이런 이쁜 모양이 나올 거예요. 하지만 x 범위는 영 이상 일 미만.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마지막 범위도 이 보라색 형태도 기울기가 삼인 직선이 나올 겁니다. 실제 안 그래도 되겠죠? 자, 그리고 산수는 좀 생략할 건데, 자, 뭔 산수를 생략할 거냐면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어, 이 녀석에서 최소값 a를 결정할 거야. 이 함수를 그려서 이 최소값은 x가 얼마일 때 최소값을 갖지요? 영이죠. x가 영일 때 최소값 얼마? 그렇지. 최소 y값 이인가 알겠지? 이해되나? 그러니까 a값이 얼마란 얘기예요? 이란 얘기 맞지? 그러니까 이 준식은 뭔 문제예요? 정적분이지만 사실 정적분 쓰지 않을 겁니다. 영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이, 이 정도 있죠, 그죠? 정적분을 쓰셔도 괜찮고, 아, 정적분을 굳이 쓴다면 어, 식만 쓰고 나머지는 과제로 넘길 겁니다. 영부터 일까지 파란색. 파란색 형태는 뭐지? x 플러스 이 dx 하면 되고, 그 다음 일부터 이까지는 어떤 색? 보라색이잖아. 이 보라색은 y equal 삼 엑스죠? 맞나요? 그래서 더하기 어, 일부터 이까지는 어, 삼 엑스 dx 해주면 어때요? 그러니까 정적분을 쓰지 않고 풀 수 있는 방법은 이 에스 원, 에스 투 따로 계산해도 괜찮잖아. 올해 수능에도 직각을 끼고 있는 사다리꼴 수능에 나왔단다. 에스 원 넓이 어떻게 구해요? 이분의 일 곱 아랫변, 아랫변 길이 이, 아랫변 길이 일일 때 함수값은 삼이니까 삼 곱하기 높이 일. 맞죠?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된다. 센 수투 구백삼 번 정적분 문제 식으로도 충분히 풀어내요. 자, 그런데 이 녀석은 그래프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와이 원이라는 표현을 쓸까? 와이 원은 x곱 x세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굳이 안 그래도 되겠죠?
그러려면 그럴 수 있는데 음, 굳이 그러진 않을 거야. 두 번째, x가 영보다 크나 같을 때는 필요하면 그릴 겁니다. 와이 투 마이너스 x 곱 x 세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맞죠? 괜찮나? 맞죠? 그러지 않고 이거 풀 수 있겠다, 그죠? 왜? 마이너스부터 이까지? 자, 그러면 준, 준식은 좋았어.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는 뭘 쓰면 돼? 와이 원, 와이 투. 와이 원이 적, 적당하지?
근데 x가 영보다 작을 텐데 마이너스 붙여서 그런
아, 이거 틀렸네요. 반대로 썼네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거꾸로 썼네요. x 음수일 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되는데, 아, 미안해요. 전개하면 마이너스 x 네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dx. 그 다음 정적분 이부터, 야, 영부터 이까지는 와이 투, 와이 원 중에 어떤 거? 와이 투잖아. 그래서 x 네제곱 마이너스 x, 아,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dx 해주면 어떨까요? 산수 좀 생략 되겠죠? 산수 생략. 자, 답지는 어, 희한한 풀이를 해놨어요. 희한한 건 아닌데 분배를 바로 했네. 이렇게 분배 바로 해도 괜찮지? 분배하면 우리 이거 하기 전에 우리 기함수 기억나나? 기함수 정의는 우함수 정의 기억나지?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 에프엑스가 우함수의 정의는 어? 이렇게 쓰면 되지. 맞죠? 우함수 정의는 y축 대칭했을 때 원래 함수 똑같아진다 했다. 그럼 이 녀석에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얼마지? 우함수일 때는 두 배 영부터 a까지 에프엑스 dx 해도 괜찮나? 그런데 기함수적 정의를 한번 써볼까? f-x가 선생님 좋아하는 표현은 마이너스 에프엑스를 했다, 그죠? 이게 원점 대칭이죠? 어, 중요합니다. 기함수일 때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얼마다? 영이죠. 이걸 이용하는 거예요. 전개할 거야. 첫 번째 분배는 이렇게 쓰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절대값 x, x 세제곱 dx 아니에요. 분배 두 번째 하면 우선 적어놓고 시작해볼게. 이 녀석이 기함수인지 우함수인지 판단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라는 표현을 써도 괜찮나? 자, 이거 절, 마이너스 절대값 x죠. 이렇게 써도 괜찮지? 맞죠? 그런데 보세요. 이 첫 번째 함수 한번 봐봐, 봐봐, 봐봐. 이 녀석을 하나의 함수 에프엑스라 볼게요. 괜찮나? f-x 한번 계산해 보세요. 그러면 절대값 마이너스 x 곱하기 마이너스 x 전체 세제곱이잖아. 절대값 마이너스 x는 절대값 x는 같잖아. 근데 이건 마이너스 x 세제곱이니까 오케이. 마이너스 절대값 x 곱하기 x 세제곱이 되죠. 그죠? 이건 에프엑스는 기함수예요, 우함수예요? 에프엑스랑 f-x는 같지 않죠? 같아지려면 에프엑스랑 f-x랑 같아지려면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지 않나? 무슨 함수? 기함수죠. 기함수니까 계산하면 일 번 규칙이에요. 파란색 이 번 규칙이에요.
이 번 규칙이지. 그래서 계산하면 얼마다? 이 계산 결과가 그냥 영이라는 거야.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 두 번째 함수 한번 볼까? 녀석을 지엑스라 둘까? 오케이. 그러면 g 마이너스 x 한번 계산해 봐봐, 봐봐. 절대값 마이너스 x 곱하기 마이너스 x. 절대값 마이너스 x는 절대값 x잖아. 마이너스 x는 앞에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내면 어때요? 지엑스랑 g 마이너스 x는 같아 안 같아? 그냥 안 같지? 그 말은 지엑스는 뭐와 같다? 마이너스 g 마이너스 x와 같은 무슨 함수?
와,
기함수잖아.
아, 기함수.
맞죠? 기함수니까 아래 끝, 위 끝 절대값이 같고 부호 다르네. 계산하면 영이 돈다는 거죠. 어떤 말인지 알겠나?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는 김에 다 해드릴게요. 이걸 전체를 에이치엑스라 둘 거야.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그럼 잘 보렴. h 마이너스 x는 뭔데? 마이너스 절대값 마이너스 x인데 절대값 마이너스 x랑 절대값 x는 같잖아. 계산하면 마이너스 절대값 x와 같네. 그 말은 에이치엑스랑 h 마이너스 x 같네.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이 정적분 계산은 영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절대값 x dx 한 후에 몇 배? 두 배에도 관계없다는 겁니다. 합치뿌리는 그 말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어, 혼자 해석하기 너무 어려웠어요.
그렇죠. 어려우니까 질문하는 것이 당연히 내가 도와줄 테니까.